그러면 만족을 못해서 이제 다음 장소로 이제 이전을 했겠죠.
음, 네, 손님이 없는 건 아니었어요. 솔직히 없는 건 아니었고 그때 당시에 어, 웨딩은 탑 조명을 써서 깔끔하게 찍는 걸 굉장히 많았는데 뒤에를 좀 어둡게 많이 찍었거든요.
아, 거기서도. 아. 음,
그거 아시죠?
음, 알죠, 알죠.
어떤 건지. 네.
음,
그거를 굉장히 웨딩에서 많이 찍었는데 뭐 가족 사진 요즘도 아직까지 찍어요.
많이 썼죠. 지금도 요즘에 많이 쓰시죠?
아, 요즘도 찍고 그때는 돌 이제 아기가 있는 사진 촬영을 뭐 호리존에서 조명을 이제 탑 하나로 찍는다 이거는 많이 없었거든요.
네, 찍고 있지 않나요? 네. 음, 네.
그래서 그렇게 시작을 했어요, 제가 탑 조명 하나로.
음,
그래서 인기몰이를 좀 많이 했어요.
아, 많이 했다.
그래서 굉장히 잘 됐는데 근데 일 년을 하다가 보니까 제가 이제 시작을 하면은 남들도 이제 하기 편하잖아요.
네. 음, 그렇죠.
시작점이 이제 누군가 시작을 하게 되면 뭐 또 복제가 많이 생기잖아요.
그렇죠. 따라 하게 되죠.
누구나 다 하게 돼버리니까. 그러니까 저에 대한 저희한테 꼭 찾아야 될 뭐 그런 이유가 없어져 버리죠.
음,
가격이 또 어떻게 보면 싼 것도 아닌데.
싼 것도 아니고.
네, 분명 시작은 저렴하게 시작했지만 <laughs> 점점점.
음, 음.